저렇게 망고가 자라죠. 오늘 저희 지금 망고팜에 일하고 있는데 바베큐 구워줍니다. 바베큐.
Done, done. How you say done?
짠!
짠.
예.
짠. 짠.
음.
짠.
제가 보여주시죠. 엄청 좋은 팜이에요. 망고팜 완전 좋아요. 매주 바베큐 구워줍니다. 매주.
How was it? Kimchi? 괜찮아.
달라?
No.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그 지금 여행하다가 망고팜에서 일한 지 이 주차인데 시즌이 한 달밖에 안 돼서 짧게 일하고 어, 유럽으로 넘어가고 싶어서 잠깐 돈 벌려고 여기 왔습니다. 여기서 망고 packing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다 망고예요. 이렇게 다 기계로 망고가 나옵니다. 이제 보이시면 packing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망고팜이 진짜 좋아서 작년에 일했던 애들 여기 와서 다시 일하고 그러더라고요. 막 바베큐도 주고 지금 열 시간씩 일합니다. 하루에 열 시간씩. 일할만 하고 뭐 한 달밖에 안 되니까 여기서 바짝 돈 벌고 떠나야겠습니다.
Did he go home for
짜라라 짜라라 짱이죠? 냄새 맡고 온 댕댕이들. 애비
Like you do an A, A part and a B part, and uh, you do
recording. 와, 소고기도 줘요. 소고기. 진짜 맛있겠다. 대박이다. 캠프파이어 하는 거 애송이네. 이런 거 보니까.
Minute, two minutes.
아, so funny. 칼튼 드라이 마시자.
Two minutes.
오늘은 루지가 혼자 브리즈번으로 떠나는 날. 서브웨이를 쿰척쿰척 먹고 있다. 루지 여권이 만료됐어요. <laughs> 그것도 모르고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운 좋게, 원래 대사관이 <clears throat> 멜버른 시드니에 있는데 다행히 영업소가 브리즈번에 오늘 내일 내일 모레 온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에이어에서 기차 타고 열일곱 시간 걸려서 브리즈번까지 갑니다. 루지가. 저는 여기서 일해야 되고 혼자 떠나요. 혼자. 브이로그 잘 찍어올 자신 있어?
기차에서 열일곱 시간 동안 이루지는 무엇을 할까?
지금 안경 끼고 상태가 말이 아니라 얼굴을 찍지 말랍니다. 루지야 잘가, 루지야 잘가.
오, 샤워실도 있고 진짜 깨끗합니다. 뭐야? 그거? 소주야? 여기도 있다. 잔다. 어, 귀여워. 짱 귀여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 지금 망고팜에서 일하고 있는 중인데 저 몸에 두드러기가 생기기 시작하더니 보이시죠? 눈에 주변에 여기, 여기 고름도 나오고 이렇게 보시면 요 팔에도 요 발에도 요 배에도 뭐 그렇게 딱히 심하게 가려운 건 아닌데 일단은 부작용이 저에게도 <laughs> 백신 부작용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망고 packing shed last day입니다. 이 주밖에 일을 못했어. 이 주밖에. <laughs> 시즌이 너무 짧아. <laughs>
뭐 하고 있어?
망고 packing 중이야.
나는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는 거.
맹고쉘. 유. 여기는 망고팜의 역사. Today's last day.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얼굴이 마탱이가 갔어.
맞아. <laughs> 오.
오늘 우리 농장 마지막 날이고 단체 사진 찍을 겁니다. 단체 사진. 사람 많네, 이렇게 보니까. 예. 아, 저, no. 유튜브. <laughs> 오. <laughs> 진짜 보스다, 보스. 그지? <laughs> 일할만 했어요. 뭐 그렇게 일이 힘들지도 않고 packing이니까 워낙 일도 힘들지도 않고 일할만 했습니다. 저렇게 piece rate, piece rate라고 이제 한 bin당 돈 받는 애들은 이렇게 기계를 타고 하고요. 이게 밑에 있는 거를 따줘야 되는데 나무 밑에 있는 걸 기계가 이제 밑에까지 안 가니까 걸어다니면서 이제 트랙터 따라다니면서 따는 애들은 hourly pay를 받습니다. 이렇게 요 hourly pay 받는 애들은 요 톰 아저씨랑 지금 이거 다 따고 남은 거 작은 건데 저 기계 타고 다니는 애들이 내렸다가 올라갔다가 하면 시간이 지체되니까 요 정도 되는 거는 저희가 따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게 독이 나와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흐르는 거. 요거 요거 요게 독입니다. 독, 망고 독. 요거에 이렇게 눈에 닿으면 <laughs> 바로 피부가 바로 녹아요. 녹아. 화상이죠, 화상. 얘는 burn이라고 하는데 바로 화상 입습니다. 저 팔뚝이랑 이렇게 눈가에 튀었었는데 좀 예민한 부분에 닿으면 되게 따갑고, 저거는 바로 트랙터에 물이 있는데 그 물로 바로 안 닦아주면 이런 식으로 흉터가 남아요. 어, 망고 저 이렇게 진짜 딱 따면 축 하고 이게 산 같은 게 쫙 뿜어져 나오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망고 하실 때. 이 주하고 하루 동안, 이 주하고 하루인가 이틀인가 뭐 일 제대로 한 것 같아요. 너무 한 달 내내 이 여행을 해가지고 일이 하고 싶었는데 어, 그래도 좀 좋은 팜 만나서 매주 바베큐 먹고 일 즐겁게 하다 갑니다. 이번에 좀 다른 팜으로 또 갈 예정이에요. 호주 떠나기 전에 조금 더 일하고 싶어서 다른 팜으로 가볼 겁니다.
And I need you coming. <laughs> You look so happy. <laughs> It's cold.
So she sent a message. Why? Hugging is special? <laughs> 우리 호스텔 주인이랑 친구들. <laughs>
Ten dollars. So on the twentieth we have ten dollars.
Shay, you got a lighter? Shay, you got a lighter?
No, I'm taught. Look.
I know, I
오늘 농장 마지막 날이라 애들 지금 파티하느라 난리 났어요.
From yeah, and then from the twenty-sixth to the first is a
마당에서 다들 신이 났습니다.
I'm getting your second angle, mate.
hundred and thirty-seven,
예.
I want to check my
<laughs>
and then from the first to one to two weeks and six.
numbers too, actually. Is this twenty eleven calendar? Oh, it is actually.
And then there's another thirty-four thirty to come off that Tom will. So then you will getting rid of the evil spirits around me.
저는 지금 술을 못 마시고 친구들 오늘 일 끝나고 떠나는 애들 있어서 모여서 놉니다 지금.
Oh, mango, mango, mango.
Mango, mango, mango.
Hey, G!
Billie Jean is not Shelly's lover.
Okay.
Hey, stop. Enough.
하는 팜에 도착한 첫날. 케이피피.
오늘은 일하던 망고 농장이 끝나고 바로 그 농장에서 연계시켜줘서 바로 그 다음날 일을 쉬지도 않고 다음 농장으로 왔습니다. 여기도 망고랑 capsicum farm인데, 자, 망고랑 피망 farm이죠. 그래서 여기 packing shed에서 또 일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가 shed예요. 여기가 shed. 이렇게 나무들 보이시죠? 차라란.
뭐야?
I, I will, I will scare them.
어, 말해.
야, 지금 퇴근길인데 <laughs> 소들이 길을 막고 있어.
와, 진짜 많다.
오, 비켜준다, 비켜준다.
어, <laughs> 아니, 용감한.
용감한 아니. <laughs>
맞아.
아니,
They they are all shit, you know. You can just.
일 가는 날, 오늘도 한 시 출근입니다. <laughs> 여기 루지, 아니, 조시엘리 다 팟캐스트 준비해서 가고 있는 중. <laughs> 내일 떠나는 친구들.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이 팔뚝에 난 이런 거 망고 알러지였어. 망고 알러지. 계속 이게 망고가 딴다고 바로 그러는 게 아니라 망고 독이 간에 쌓인대요, 그게. 그래가지고 며칠 지나서 이 알러지 반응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계속 shed에서 일하는데 두드러기가 계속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계속 번지고. 그래서 몰랐는데 이제 알러지, 망고 알러지 걸렸던 애가 그 백패커에 있어서 그 친구랑 얘기해보니까 이게 망고 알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 병원 갔다 온 적이 있어서 그래서 약을 받아왔었는데 그 약을 어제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바로 알러지 반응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친구한테 받은 약 먹고 지금 나아지고 있어요, 알러지가. 어, 몰랐네. 나는 이게 망고 알러지였는 줄. 그냥 저 백신 맞고 두드러기 반응 나온다고 해서 백신 부작용인 줄 알았는데 망고였어요, 망고, 여러분.
지금 어디 가냐면, Hello 크리스티안.
Hello.
<laughs> 지금 어디 가냐면, Yeah, we are going to. 저기 옆에 축제 열린 거 구경 가러 나가고 있습니다. 어린이 목장이 어린이 목장. 우와. 오, 염소들이야. 우와, 어, 냄새 근데 되게 안 좋다.
Hey, buddy.
어, 신기방기. 아, 이게 저 이런 느낌의 축제를 에얼리 비치에서 보긴 했는데 밤에 오니까 좀 더 색다르다. 오, 먹고 싶다, 먹고 싶어. 오, 맛있어 보인다. 먹어야겠다. 난 smoked beef rib을 먹어야겠다. 어, 신기해. 저 주문한 거 기다리고 있는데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저 이런 서양 감성 나는 이 의자에 앉아보고 싶었어요. 개 맛있어 보여. 와.
맛있어? <laughs> 맛있어?
음. 진짜 마을 축제, 자그만 마을 축제다.
아까 사람 많았어.
어, 일이 늦게 끝나서 더 즐겼으면 좋았을 텐데, 아, 아쉽다, 아쉬워. 결국 병원에 왔습니다. <laughs>
봐봐, 보여줘.
이거 봐. 또 뭔가 좀 올라오더라고요. 제가 망고 packing해서 일하는데 약을 먹었는데 다른 기존에 있었던 건 다 줄어들었는데 가라앉았는데 또 뭐가 하나씩 올라오기 시작해요.
응, 그 올라왔어. 응. 응.
그래서 아, 이거 packing 더 이상 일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병원에 왔고, 일은 진짜 오늘부터 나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응. 응. 응, 맞아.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망고 근처에도 가지 말아야 돼.
음. 어. 아니 근데 여기 호밀 여기 깡촌인데 <laughs> 병원을 왔는데 닥터가 없대. 여기 닥터가. 의사가 없는 병원이 어딨어.
다른 거 근데 엄청 친절하게 알려주셨어.
병원 못 갔어요, 여러분. 이 동네 작아서 처음에 갔던 의사 없던 곳이랑 그 응급 환자 뭐 surgery 하는 곳 갔는데 거기 의사 한 명밖에 없다 그래서 다른 손님은 많고 new patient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환자를 새로 안 받는데. 그래서 이런 걸로, 이 망고 이런 걸로는 병원에 갈 수 없습니다, 호밀에서. 그래서 다른 데 큰 도, 좀 큰 도시 병원을 가거나 아니면 그냥 약 먹고 집에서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막 이거 보니까 appointment 잡고 이런 데 막 이 주 걸릴 것 같아.
봐봐요. 근데 동네 탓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동네가 너무 작아요, 진짜. 그래서 노인들은 많고 병원은 진짜 의사는 한 명이니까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내가 다른 데를 가는 게 맞아. 지금 장을 잔뜩 보러 왔습니다. 우리 근처에 아이지에이밖에 없어서. Hey, hey, 루지. 오, 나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사서 먹어야지. 오븐에 구워다. Dried tomato 너무 맛있어. 얼굴이 많이 나아졌다. 알러지가 약 먹으니까. 계란 하나 사자. 집에 모짜렐라 치즈 있나?
모르겠어.
있었어, 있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빵 엄청 많죠? 엄청 쌉니다. 삼천 원. 하나에 천 원이네. Sourdough를 먹겠어. 이게 큰 거는 남을 것 같아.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Parmesan. 아미라 making mushroom 리조또. 리조또. 오, 치즈 완전 벽돌만 하죠. 아, try. Thank you.
Try it. One, two, three.
음, 음.
Cheers.
Cheers. 오, 되게 맛있어. 오, so nice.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앙팡.
녹진한 앙팡. 오, Mushroom 리조또.
This is Amina.
Thank you, thank you.
She made it for us.
Thank you, thank you.
Yes, yes, please, come on.
오, mushroom 리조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ah.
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리조또 너무 맛있어. 오.
He put everything in.
우와. 우와, so huge. Maybe he is leader. 오늘 머리 잘랐는데 너무 못 잘라놨어. 그 hairdresser가.
오, amazing. 오. 오늘 지금 에이오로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 농장 친구들이랑 카바 Indian 레스토랑 먹으러 왔어요. 다들 Indian 레스토랑 좋아한다고 해서. <laughs> 잘가. 지금 여기 술을 안 판다 그래서 애들 와인 사러 갔습니다. 옆에 bottle shop으로. 가져와서 마시는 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와인 사러 갔습니다, 애들.
Got wine.
아, just, just.
How long? Just come out?
Yeah, just come on.
You got wine.
와.
Um, can you?
오늘은 제가 운전기사입니다. 운전기사. 저는 술을 마실 수 없어요, 지금.
Yeah, it's very nice. Are you happy? 우리가 망고팜에서 내가 붙인 스티커 여기 있다. 신기방기.
너는 내가 망고 알러지가 있는데 그렇게 옆에서 망고를 먹고 싶니? 약 올리는 거야?
요거는 보엠 품종, 요거는 R E something. 망고 비교해보기.
음, 맛이 이상한데?
왜?
썩었나 봐, 이거.
방구 냄새나?
엄청 심하게.
어.
진짜 맛없어, 이거.
아니면 망고 파스를 만듭니다.
로진이?
망고가 있고, 사과 있고, 페타 치즈가 있고.
Hot? Oh, oh, too hot, maybe. Huh?
<laughs> 아, 나. <laughs> 어. 아니에 망고 파스타. <laughs> 지금은 무얼 하고 있냐면 피자집 앞에서 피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전 시골 깡촌 읍내 모습. 여기가 제일 제일 읍내인데 다 닫았어요, 가게가. 망해가는 동네입니다. 워홀러들이 없으니까 망해가요, 이런 데는.
지금 친구들이랑 케이에프씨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치맥, 케이에프씨 치킨이랑 치맥 한잔 할 겁니다. 아니는 살면서 케이에프씨 처음 와본대. <laughs>
Three jingle bag.
Sunny, are you expecting?
Uh, what?
First test.
First test now?
Uh, no.
No.
<laughs> Later.
No. Is this uh, the um the owner?
Yeah, he's uh the
Kentucky?
Okay, where have we been?
I think it's got eleven vegetables.
So happy.
오늘은 이제 호밀 떠나는 날입니다. 망고팜. 이제 케언즈 들렸다가 포트 더글라스 들렸다가 퍼스로 넘어갈 거예요. 안녕.